신용대출이 어려워지면서 서민대출로 눈을 돌리는 사람들이 늘었는데요. 새희망홀씨나 햇살론은 다들 익히 알고 계시지만 혹시 햇살론 십오에 대해서는 얼마나 아시나요? 정부에서 지원해주면서 은행에서 받는 햇살론 대출, 햇살론 십오에 대해서 알려드리려 합니다. 햇살론 십오는 간단히 말하자면 매년 금리가 낮아지는 정부 지원 대출인데요. 조건도 간단하고 또 은행에서 받는 대출이지만 금리가 조금 높다고 느끼실지도 모르죠. 하지만 성실상환 시 매년 점점 금리가 낮아지는 대출이기에 한번 알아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햇살론 십오는 대부업이나 불법 사금융 등 고금리 대출을 이용할 수밖에 없는 저신용자나 과다채무자가 최소한의 기준만 충족하면 은행 대출로 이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정부 정책 서민금융 상품입니다. 햇살론과 달리 중금리라는 점인데요. 오히려 이금융에서 하는 햇살론이 저금리로 나오고 일금융에서 하는 햇살론이 금리가 중금리로 나오기 때문에 이 점 꼭 미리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햇살론 십오는 근로자, 사업자, 연금소득자 외에도 일용직 현금 수령자, 프리랜서, 농축산 임업인 등등 소득증명이 가능하다면 어떤 직군이든 상관없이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 소득과 신용점수 기준은 햇살론과 똑같은데요. 다른 점이라면은 급여 현금 수령자나 채무조정 성실상환자, 삼 개월 미만의 재직 근로자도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은행에서 진행을 하는 대출이지만 저신용자나 기대출과다자, 고금리 대출밖에 안 나오는 분들도 모두 가능할 정도로 그 기준이 까다롭지 않기 때문에 대출이 안 나오는 분들은 한번 신청해보시면 좋겠네요. 햇살론 십오는 최대 한도가 천사백만 원까지 나오는데요. 위탁보증과 특례보증으로 나뉩니다. 또 안전망 대출이를 보유하고 있다면 안전망 대출이와 합쳐서 최대 이천만 원까지만 가능하니 꼭 확인해보세요. 금리는 제가 이전에 매년 낮아지는 대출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처음에는 무조건 십오 점 구로 나옵니다. 하지만 삼 년 약정 시 매년 삼 퍼센트씩, 오 년 약정 시 매년 일 점 오 퍼센트씩 금리 인하가 가능합니다. 금융교육 이수자는 거기에 더해 영 점 일 퍼센트 추가로 금리 인하까지 가능하죠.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저금리까지 낮아지게 됩니다. 그럼 위탁보증은 뭐고 특례보증은 뭘까요? 우선 위탁보증은 기본적인 조건으로 최대 칠백만 원까지 나오는데요. 특례보증의 경우에는 위탁보증이 불가능한 조건인 분들도 가능한 방법입니다. 물론 이미 위탁보증을 받으신 분들도 중복으로 신청이 가능합니다. 한도는 최대 천사백만 원까지 나오고 위탁보증과 합쳐도 최대 천사백만 원이 최대입니다. 몇몇 금융사는 자체적인 모바일 앱으로도 신청이 가능하기에 승인도 금방 받으실 수 있습니다.
가장 큰 장점은 역시 서류가 필요 없다는 점인데요. 어플을 통해서 접수를 하게 된다면 일금융 대출임에도 불구하고 금방 승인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당일로도 받으실 수가 있죠. 경우에 따라서는 이미 은행 업무가 끝난 낮은 시간에도 승인을 받은 사례가 있으니 꼭 상담해보시길 바랍니다. 영상 하단 링크로 상담 신청 한번 해보세요. 더욱 많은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